안녕하십니까, 김정일입니다. 오늘은 상하악 제삼 대구치와 그 다음에 교정 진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번 파트에 있어서는 이와 같이 후방부가 상당히 중요하다. 후방부에 있어서는 제이 대구치, 제삼 대구치가 되겠죠. 그래서 이, 이 발표에 있어서는 닥터 슈롤프의 천구백칠십육 년도 논문을 기반으로 해서 정리를 하였습니다. 첫 번째의 경우 맹출하는 제삼 대구치가 총생을 일으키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그래서 infection을 예측을 할 수가 있는지, 그래서 매복되는 경우랑 연관해서 정리를 하였고, 그 다음에 육 번과 칠 번인 경우에 있어서는 애들인 경우에 제삼 대구치를 조기에 발거하는 germectomy에 대해서 언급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의 경우 <clears throat> 이와 같이 맹출을 하는 제삼 대구치가 전치부의 총생을 일으키는지 안 일으키는지. 그래서 그는 이와 같이 두 논문을 비교를 하였습니다. 일으킨다라는 논문, 닥터 베이고의 논문. 그래서 arch perimeter가 이와 같이 제삼 대구치가 맹출을 하면서 기본적으로는 이와 같이 감소가 되는 게 일반적인 형태다. 그러면서 그렇지 않은 논문으로 그런 카플란의 논문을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카플란의 논문에 있어서도 맹출하는 제삼 대구치 그룹에 있어서는 제삼 대구치가 없는 그룹에 있어서 약간 더 일 밀리미터 crowding을 보이게 된다. 즉 다시 말해서 맹출하는 제삼 대구치는 crowding을 일으키는 여러 요인 중 하나가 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닥터 비고는 이와 같이 arch perimeter가 삼 밀리미터 이상 감소하는 경우 보게 되면은 이와 같이 제삼 대구치가 없는 경우에 있어서는 팔 밀리미터 정도 팔 퍼센트 감소합니다. 그런데 제삼 맹출하는 제삼 대구치가 있는 경우에 있어서는 이것의 네 배, 삼십삼 퍼센트에서 arch perimeter가 삼 밀리미터 이상 감소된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arch perimeter의 감소는 전방부 치아가 배열할 수 있는 공간의 부족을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교정에서는 아시다시피 하악 전치부 총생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와 같은 하악 전치부 총생을 일으키는 etiology factor로 저자는 다음과 같은 상태를 보게 됩니다. 즉, tooth size discrepancy가 있는 경우, Bolton ratio가 안 맞는 경우, 그 다음에 상악의 중절치의 shovel tooth를 가지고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상악의 전치가 upright된 deep overbite인 경우, 그 다음에 나중에 하악이 전방으로 성장이 돼서 전치부 관계에서 총생이 되는 경우, 그 다음에 anterior component of force, 그 다음에 교정 치료하는 중간에 치료 후에 치료 중에 하악의 전치가 labioversion이 되면은 하악의 전치가 다시 들어가려고 할 수가 있으니까 재발이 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하악의 intercanans가 증가되는 경우, 그 다음에 입술의 힘이 센 경우, 그 다음에 습관, 그 다음에 제삼 대구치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그런 이와 같이 발치한 경우에, 발치한 경우에 있어서는 발치 공간을 메꾸다 보면은 구치가 이와 같이 전방으로 이동이 됩니다. 그러면은 제삼 대구치가 맹출할 공간이 생길 수가 있는지. 또한 세 번째인 경우에는 이와 같이 비발치인 경우에 있어서는 구치들이 후방으로 이동을 해야만 될 것입니다. 후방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맹출 공간이 부족하게 되니까 부족하게 돼서 매복, 맹출하지 못하고 매복되지 않는지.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이 급 부정교합인 경우에는 상악의 헤드기어를 써서 상악의 구치를 후방으로 밀게 되면은 어떤 효과가 있게 되는지. 그래서 이와 같이 제삼 대구치가 매복이 되는 걸 예측을 할 수가 있는지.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은 이와 같이 후방부 치아가 전방으로 오게 되면은 맹출할 공간이 생길 수가 있게 되고, 후방부 치아가 후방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맹출할 공간이 부족하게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슈롤프는 이와 같이 Ricketts 분석을 활용을 하였습니다. 상악인 경우에 있어서는 pterygoid point에서 버티칼로 선을 내리고 여기에서 상악의 육 번과 그 다음에 거리를 측정을 했고, 그 다음에 하악에 있어서는 J point에서 하악 칠 번의 distal surface랑의 거리를 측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십일 밀리미터보다 적은 경우, 특히 하악의 제삼 대구치가 이제 문제가 많이 되겠죠. 하악의 제삼 대구치가 이십일 밀리미터보다 적은 경우에 있어서는 매복될 가능성이 많다. 그 다음에 삼십 밀리미터보다 큰 경우에 있어서는 하악의 제삼 대구치가 잘 맹출할 가능성이 많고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에서는 경계 그룹이다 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J point에서 그 다음에 하악의 제이 대구치까지의 거리를 측정을 해서 이와 같이 이십일 밀리미터보다 이하 매복, 삼십 밀리미터보다 이상인 경우에 있어서는 잘 맹출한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공간 자체에서 하악의 구치들이 전방으로 일 밀리미터 이동을 하게 되면은 맹출할 가능성은 십 밀리미터 더욱 십 퍼센트 증가를 하게 되는 것이 됩니다. 만약에 사 밀리미터 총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악의 전치가 이 밀리미터 후방으로 이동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일단 사 밀리미터 총생을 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밀리미터 총생을 피게 되면은 후방부 치아가 삼 밀리미터 정도 앞으로 나와야 될 것이에요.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잘 맹출할 가능성이 있게 된다라고 얘기를 할 것입니다. 이럴 때 중요한 거는 구치가 이와 같이 전방으로 이동을 시키는 게 좋을까요? 안 시키는 게 좋을까요? 이거는 나중에 발치 증례에서도 다시 자세히 얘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제일 소구치를 발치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구치의 전방 이동이 아마 적을 것이고, 제이 소구치를 발치한 경우에 있어서는 구치의 전방 이동이 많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구치, 그런데 MEAW 교정에 있어서는 steep한 피오피인 경우, curve of Spee가 심한 경우에 있어서는 제이 소구치를 발치를 하게 됩니다. 그럼 제이 소구치를 발치를 하게 되면은 후방부가 제삼 대구치가 맹출할 공간이 생길 수가 있게 되겠죠. 이 환자 보겠습니다. 전치부 돌출 및 총생을 보입니다. 그래서 상악은 제일 소구치, 하악은 제이 소구치를 발치하였습니다. 그래서 발치 공간을 메꾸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구치가 전방으로 이동이 되겠죠. 제삼 대구치가 어떻게 됐을까요? 제삼 대구치가 잘 맹출한 걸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치료 전 셉과 치료 후 셉을 중첩을 해서 보았습니다. 그래서 돌출입을 개선하는 것만큼 전방부 치아는 들어갔고, 그 다음에 그 외의 나머지 치아들은 후방부에 있는 치아들이 앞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후방부 치아가 앞으로 나와야지 제삼 대구치가 잘 맹출할 가능성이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와 같은 하악의 제삼 대구치, 이와 같이 제삼 대구치를 언제 뽑는 게 좋을까요? 발치 증례에 있어서는 나중에 뽑는 게 낫겠죠. 그래서 발치 증례에 있어서는 교정치료 후에 발치하는 게 낫고, 만약에 어떤 증례에 있어서는 우리가 매복될 가능성이 있는 증례, 특히 성인 환자들인 경우에 있어서는 마무리하기 전에 뽑는 게 좋을 것이 됩니다. 반면에 비발치 증례는 어떻게 한, 언제 뽑는 게 좋을까요? 좀 조기에 뽑는 게 낫겠죠. 왜냐하면은 비발치 증례에 있어서는 이와 같은 제삼 대구치 공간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장치를 부착하기 전에 또는 마무리하기 전에 뽑는 게 좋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환자 중에서 이와 같이 제삼 대구치의 발육이 늦게 되는 성장 중에 있는 환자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무리하게 제삼 대구치를 뽑지 않는 것이 좋게 되겠습니다. 아까 상악의 제일 대구치와 그 다음에 pterygoid vertical에 대해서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pterygoid vertical point에서 상악의 제일 대구치에서 원심면까지의 거리를 측정을 하고, 그 다음에 평균적인 경우는 환자의 나이에서 플러스 삼 밀리미터를 하는 게 평균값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십일 세인 경우에 있어서는 십일 플러스 삼이 되니까 십사 밀리미터 떨어져 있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이거 거리를 측정함으로써 얘가 상악의 구치가 앞으로 나와서 문제가 된 건지 하악의 구치가 들어가서 이 급 부정교합이 된 건지 감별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발치를 하는 경우에는 어디에 치아를 발치하는 것이 좋을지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헤드기어 효과를 우리가 알게 알아보면은 이와 같이 일반적으로 피티브이가 십팔 밀리미터 이상인 경우에 있어서는 상악의 제삼 대구치가 잘 맹출을 할 수가 있다. 반면에 십사 밀리미터보다 적은 경우에 있어서는 상악의 제이 대구치도 잘 맹출하지 못하고 또한 제삼 대구치도 잘 맹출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에이엔에스, 피엔에스, 상악골이 이와 같이 충분한 상악골을 가지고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상악골이 부족한 경우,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A번 같은 경우에는 상악의 위치는 거의 정상이고 하악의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많고, B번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상악이 전방 위치한 상악 전돌 증례가 될 가능성이 많이 있을 거예요. 비슷한 증례지만은 상악의 제일 대구치를 후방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어떠한 반응이 나타나게 될까요? A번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상악이 제일 대구치가 후방으로 이동하면서 상악의 제이 대구치, 제삼 대구치가 문제점이 생기게 돼요. 즉 posterior discrepancy가 생기고 뒤에 치아가 맹출할 공간이 부족하게 되겠죠. 반면에 이와 같이 같은 경우 B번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상악골이 전방으로 위치한 경우에 있어서는 후방으로 위치해도 칠 번, 팔 번에는 크게 영향을 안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에는 우리 뭐 가지고 평가를 했죠? Posterior vertical dimension이 충분했냐, 충분하지 않았냐 보고서 평가했습니다. 이는 우리는 completion factor를 보고서 평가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충분하지 않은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는 헤드기어를 쓸 건지 아니면은 상악의 제이 대구치 발치 증례에 있어서는 제이 대구치 발치를 할 건지 결정을 해야 되겠죠. 다시 말해서 이와 같이 구치를 이 급 관계라 하더라도 후방으로 밀기 전에는 반드시 클래스 투 high angle인지 class 투 low angle인지 평가를 하셔야만 되는 것이 됩니다. 즉 클래스 투 high angle에 있어서는 구치를 이와 같이 헤드기어를 써서 뒤로 미는 것은 바람직하지가 않게 됩니다. 반면에 클래스 투 low angle에 있어서는 성장 중인 애들인 경우 헤드기어를 사용해서 구치를 후방으로 밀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high angle인 경우에 있어서는 특히 클래스 투 high angle인 경우에 있어서는 하악이 후방으로 위치한 걸, 후방 위치한 걸 의미를 합니다. 그러면은 하악골의 길이가 짧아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러면은 하악의 제삼 대구치가 맹출할 공간이 부족하게 됩니다. 반면에 클래스 쓰리 high angle에 있어서는 하악이와 같이 전방으로 위치를 한 거기 때문에 제삼 대구치가 맹출할 공간이 많이 있게 돼요.
그래서 이 급 부정교합인 경우에 있어서는 지금 하악이 후방 위치한 이 급 부정교합이 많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하악의 제이 대구치가 맹출할 공간이 부족한 경우가 많이 있게 돼요. 그런데 이를 비발치로 치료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하악의 칠 번이 직립이 돼야 됩니다. 만약에 칠 번의 장치를 안 붙이고 육 번을 후방으로 이동시키게 되면은 하악의 칠 번이 매복될 가능성이 많이 있게 되겠죠. 그래서 클래스 투 high angle에서는 우리가 비발치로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 뒤에가 충분한 경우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와 같이 하악의 제이 대구치와 하악의 ramus의 anterior border까지 공간이 있는지 없는지 평가를 하셔야만 돼요. 부족한 경우에 있어서는 만약에 직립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악은 후하방 회전을 하고 이런 후하방 회전은 하악 전치가 또한 순측 경사도 되는 것을 의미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비심미적인 모습이 될 것입니다. 또한 슈와르츠는 이와 같이 하악의 제일 대구치가 이와 같이 전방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특히 제삼 대구치가 맹출하고 나서도 맹출할 때 더 많이 전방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하악의 제삼 대구치를 팔 세경에 tooth 전만 있는 경우, 치배만 있는 경우에 제거를 하게 되면은 상당히 전방으로 이동이 감소된다라는 것을 보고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와 같은 germectomy 하는 것을 찬성을 하지 않습니다. 먼저 보게 되면은 이와 같이 찬성을 하지 않은 이유는 소구치 발치 증례에 있어서는 이와 같이 소구치도 뽑아야 돼요. 그러면은 치아가 여덟 개가 없어지겠죠. 그 다음에 이전의 증례에서 보였다시피 소구치 발치 증례에서 돌출입인 경우에 있어서는 소구치를 뽑게 됩니다. 그러면은 제삼 대구치가 맹출할 가능성이 있게 되죠. 그런데 만약에 제삼 대구치에 germectomy를 하게 되면은 맹출할 가능성이 부족하게 됩니다. 또 하나의 경우는 posterior available space, 그 다음에 하악의 제삼 대구치를 발치, 맹출한 제삼 대구치를 발치해서 우리는 이와 같은 posterior available space를 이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이미 발치한 경우에는 이용을 할 수가 없게 돼요. 또 팔 세인 경우에 있어서는 사실 교정치료를 웬만하면 시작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또한 외과적 수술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게 되겠죠. 반면에 이것을 옹호하는 사람들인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장점을 얘기합니다. 하악의 제삼 대구치를 발치했을 때 이와 같이 생길 수 있는 부작용들이 줄어들 수가 있게 되겠죠. 또한 성장과 발육 중에서 이와 같이 posterior discrepancy들을 우리는 감소할 수가 있고, 이와 같이 팔 세경에는 간단한 외과적 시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단점이 더 많기 때문에 저자는 추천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후방부 부조화를 우리는 평가를 해야 돼요. 그래서 후방부 부조화는 제일 대구치의 근심면에서 이와 같이 ramus anterior border, 그 다음에 피엔에스까지의 거리가 있는지 없는지를 평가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posterior available space는 뭐가 될까요? 이와 같이 하악의 제이 대구치의 distal surface에서 ramus anterior border까지의 거리. 이는 ceph과 파노라마 모두에서 우리는 평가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만약에 이증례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제삼 대구치를 전치부 총생이 심하지 않게 되면은 이와 같이 제삼 대구치를 발치해서 우리는 공간을 얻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A번, B번, C번인 경우에 있어서는, 특히 B번, C번인 경우에 있어서는 제삼 대구치를 발치하고 나서 우리는 이와 같은 posterior available space를 이용을 할 수가 있을 것이 됩니다. 그런데 D번은 우리가 제삼 대구치를 발치한다 하더라도 뒤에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하악의 전치열을 후방으로 이동하는데 한계가 있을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 환자 보시면은 측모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근데 상하악 제삼 대구치가 맹출을 하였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삼 대구치를 발치하고 치료를 하면 되겠죠. 그런데 이 환자는 제삼 대구치가 맹출을 하고 있습니다. Posterior available space는 충분해요. 그런데 돌출입이 심하게 됩니다. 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삼 대구치를 발치하고 나서 치아를 후방으로 이동시킨다 하더라도 환자는 돌출입을 계속 컴플레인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소구치를 발치를 하시는 게 좋게 되겠죠. 이와 같이 보시면은 제삼 대구치의 발육 단계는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나이도 보지만은 제삼 대구치의 발육 단계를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제삼 대구치의 발육에서 치근이 이와 같이 형성이 되는 시기 이후에는 만약에 제삼 대구치를 발치를 해서 그 공간을 얻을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런데 이와 같이 나이가 십육 세지만은 치근이 형성이 되지 않고 치관만 형성이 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발치하는 것보다는 기다렸다가 나중에 발치하는 것이 바람직하게 될 것입니다. 즉 이와 같이 상악의 상하악 제삼 대구치의 치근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평가를 하셔야만 될 것이에요. 그래서 B번과 C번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제삼 대구치만 발치하고 우리는 교정치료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럴 때 하악의 제삼 대구치의 발육에서는 근심 치근의 치근과 그 다음에 원심 치근의 발육하는 관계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만 되겠죠.
특히 근심의 치근이 이와 같이 긴 경우에 있어서는 이와 같이 맹출을 하면서 잘 맹출할 가능성이 많이 있게 됩니다. 그런데 원심의 치근 또한 이와 같이 든 경우에 있어서는 맹출을 하면서 치아가 이와 같이 horizontal 매복을 할 가능성이 많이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제삼 대구치의 발육을 평가할 때는 반드시 posterior available space와 그 다음에 치근의 발육 단계를 여러분들이 같이 평가를 하셔야만 됩니다. 이것이 좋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posterior available space가 좋고 그 다음에 치근의 발육이 근심 쪽이 더욱더 긴 경우 외에는 나머지는 매복될 가능성이 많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잘 맹출할 가능성은 현대눈으로 가면 갈수록 더욱더 줄어들 수가 있게 되겠죠. 상하악 전치부의 청색 및 open bite를 보입니다. 이와 같이 치료가 잘 끝났습니다. 치료 끝나고 나서 보면은 이와 같이 구치가 전방으로 잘 이동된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제삼 대구치가 발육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런 제삼 대구치를 뽑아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기다려야 되겠죠. 특히 하악의 제이 소구치를 발치한 경우에 있어서는 약 일 밀리미터 정도 공간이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럴 때 제삼 대구치가 맹출하면서 그 공간을 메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제삼 대구치가 잘 맹출할 수도 있게 될 가능성이 많겠죠. 이와 같이 증상이 없는 매복된 제삼 대구치에서 교정의사의 관점과 그 다음에 구강외과의사의 관점이 약간 다르게 됩니다. 교정의사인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는 기다리겠죠. 그 다음에 주의 깊게 체크하면서 그 다음에 우리는 모니터링을 할 것이에요. 그런데 구강외과의사 입장에 있어서는 이와 같이 조기 발거하는 것을 추천을 일반적으로 해요. 왜냐하면 나중에 만성 염증이 될 가능성이 많고, 그 다음에 나중이 되면은 이와 같이 치근의 발육, 그 다음에 뼈의 발육이 커지기 때문에 뼈의 발육이 그 더 견고해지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스물한 살 이전에 구강외과 의사들은 발치하는 것을 추천을 하게 됩니다. 이 환자인 경우에는 삼 급 부정교합입니다. 그래서 상, 우리가 제삼 대구치의 발육을 우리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은 일 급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근데 우측은 full class 쓰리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상악의 칠 번, 하악의 칠 번을 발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어떻게 발육했을까요? 상악에 있어서는 이와 같이 잘 맹출을 하고, 그 다음에 하악에 있어서는 이와 같이 약간 금식 경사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악의 특히 상하악 제삼 대구치의 발치를 언제 하는 것이 좋을지, 비발치인 경우에 있어서는 조기에 뽑는 게 좋습니다. 제삼 대구치를 발치해서 그 공간을 얻는 게 좋겠죠. 그래서 장치를 붙이기 전, 그 다음에 마무리하기 전에는 발치하는 게 낫고, 그런데 아까 얘기했듯이 제삼 대구치의 발육이 늦게 발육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치료 후에 발치를 하는 것이 좋게 되겠습니다. 이때 그래서 하악 제삼 대구치의 치근의 발육 상태를 평가를 하셔야 되겠죠. 이에 반해 소구치 발치 증례에 있어서는 늦게 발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교정치료 후에 발치하는 게 좋고, 그런데 일부 증례 성인 환자들인 경우에 있어서는 이와 같이 마무리하기 전에 발치하는 것이 바람직하게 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